Gracias.
De nada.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Huh?
South Korea.
South Korea is in Asia?
아, yeah, Asia. Yeah. Korea. Korea, Korea.
Korea.
Yeah.
Korea.
Yeah.
Oh, I love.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간 버스 세비야로 오는 걸 스페인으로 넘어오는 걸 타고 왔는데 한식당이나 이런 게 너무 좀 가보고 싶어가지고 봤는데 이제 괜찮은 데가 있더라고요. 뭐 근데 보통 뭐 이런 데들은 다 중국인 분들이 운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여기 된장도 있고 쌈장도 있고 고추장도 있고 국순당. 오빠 소주가 뭐죠? 저는 술을 잘 몰라서 순하리 이건 알고 오빠? 오빠라는 술이 있네요. 4.65, 4.65, 4.65면은 뭐 거의 뭐 7,000원 뭐 이 정도인데 소주, 맥주 이런 게 한 식당 같은 데서 4, 5,000원 하지 않나요? 조금 비싼 편이긴 하죠. 뭐 그래도 해외니까. 비비고 만두가 있어요. 아, 김치도 있네요. 아, 근데 건물들 진짜 이쁘다. 이게 뭐지? 이 열매가 무슨 열매일까요? 먹을 수 있는 건가? 궁금한 것도 못 참으니까. Hola. 아, what is this?
No lo sé. Eso,
Yeah, what is this?
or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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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Orange.
Thank you. Gracias.
Nada.
오렌지래요? 먹을 수 있는 거네요? 오렌지가 맞나 근데? 기회가 되면 한번 따서 뭐 땅에 떨어진 거나 뭐 따면 안 되겠죠? 서리죠, 서리. 땅에 떨어진 거 있으면 한번 주워서 먹어볼게요. 라임에 가깝지 않나? 라임이 오렌지인가?
En otro lado.
라임이 오렌지인가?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그쵸? 아니지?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오렌지 나무가 나의 라임이다. 정신이 혼미해질 것 같아요. 일단 생각을 좀 멈추고. Hola.
Oh, thank you. Oh, gracias.
De nada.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Huh?
South Korea.
South Korea is in Asia?
Yeah, Asia. Yeah. Korea. Korea, Korea.
Korea.
Yeah.
Korea.
Yeah.
Oh, I love kpop.
K-pop. 아, 오케이. K-pop이랑 K-드라마를 좋아하신대요. 근데 이제 누가 오셔가지고 뭐 길게 말은 못했고 뭐 손님이 오신 것 같아서 뭐 친절하시네요. 뭐 여기다 부어도 되겠죠? 아, 왜 여기 왔냐면 식당이 오픈이 지금 1시로 나와요. 그래서 지금 2시간 정도 남았는데 뭐 너무 배가 너무 고파서 일단은 뭐 샌드위치 일단 하나 간단하게 먹고 커피 좀 마시다가 그리고 이제 가서 밥을 먹을 예정이에요. 한번 먹어볼게요. 쌀 과자라고 하긴 좀 그렇고 거의 뭐 아무 맛이 없는 이 통통한 그 과자 있잖아요. 뻥튀기 말고 뻥튀기 비슷한데 좀 두껍고 막 그런 거. 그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생긴 게 빵이? 이게 안 보이시려나? 빵은 뭐 제가 좋아하진 않지만 빵은 따뜻해야 돼. 따뜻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 빵이 없으면 <coughs> 못 먹을 정도로 짠 것 같아요. 똑같아, 어디 가나 똑같은 것 같아요. 이제 짠 거는 이제 더 이상 이제 얘기 안 하고. 맛있어요. 맛있는 것 같은데? 뭔가 촉촉하고 생 베이컨인데 약간 좀 더 촉촉한 느낌? 빵을 많이 먹는 이유가 있어요. 얘네들은 빵이 없으면 먹질 못하는 거야. 너무 짜가지고. 샌드위치 하나랑 커피랑 해가지고 총 한 5.3유로 정도 됐는데, 한 8,000원 정도? 8,000원, 8,000원, 뭐 7,000원, 막 900원, 800원 뭐 이 정도인 것 같은데 거의 비슷하죠. 포르투갈이랑도 비슷하고 우리나라랑도 좀 비슷하고. 스타벅스나 이런 데 가면 당연히 더 비싸겠지만 그냥 일반적인 <clears throat> 카페나 이런 데에서는 뭐 비슷하게 먹을 수 있는 금액이긴 하죠. 단 양이나 뭐 이런 것들은 저희가 훨씬 더 많은 것 같고, 저희 나라가 그 금액이 같은 금액이면 제 기준이에요 이거는. <clears throat> 가끔 카페에서 아메리카노를 파는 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아메리카노보다 물의 양이 좀 적어서 좀 많이 써요. 많이. 에스프레소 반, 물 반, 약간 이런 느낌? 똑같은 양을 넣어주는 느낌이랄까? 우리는 뭔가 저희는 좀 더 얼음도 많고, 물론 큰 거를 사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얼음도 많고 물도 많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clears throat> 여기는 진짜 그냥 딱 반반 느낌. 에스프레소 반, 물 반. 그래서 좀 많이 더 좀 뭐랄까 좀 하드해요. 좀 맛이. 그래서 뭐 물을 더 달라고 하던가 뭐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너무 씻고 싶은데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건 양해를 좀 해주세요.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Pero que te digo, a mi primo digo, primo. Pero es que a mí me da igual, que a mí me dice que recoja, yo recojo, que yo lleve, yo llevo. Cuando me pregunten, y yo, ¿tú cómo das tanta vuelta?
진짜 멋있네요.
Vuelta porque me lo pide tu hijo. Llama a tu hijo que me llama para qué. Claro. Eso, que yo después tengo que bajar, después poner bajo.
와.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지금 한스 레스토랑 뭐 coreano 뭐 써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먹을 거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제 주문할 수 있어요? 1시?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안녕하세요. 혹시 밥 먹으면서 저 좀 찍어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뭔가 찐 한국 식당, 찐 한국 식당. 사장님이랑 뭐 따님이신지 뭐 알바분이신지 모르겠는데 한국 분이시고, 왠지 뭔가 엄청 기대가 돼요. 메뉴 하나 뭐 이렇게 시켜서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그래도 여러 개 시켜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더 뭐 찾아오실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와, 진짜 기대됩니다.